안녕하세요. 프로트레이더 최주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분석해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종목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정부가 이 코로나 관련해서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미 뉴스를 통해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최근에 정부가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여기 정확히 키워드가 나와있죠. 먹는 치료제에 대해서 앞으로 활용을 확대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건데, 제가 항상 이 종목 분석해드리는 영상에서 주주분들에게 그리고 시청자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 정부 관련된 이슈가 나왔을 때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인의 관점으로 그냥 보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 투자자의 입장에서 앞으로 어떤 섹터로 수급이 몰리게 될지, 즉 돈의 흐름이 어디로 옮겨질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이게 바람직한 투자자의 자세다, 이렇게 제가 입버릇처럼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부 발표와 관련해서 확실한 키워드가 나와줬기 때문에 주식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이 먹는 치료제, 특히 이 코로나 관련해서 먹는 치료제라든지 백신, 그리고 진단키트 같은 이런 핵심 키워드들이 나올 때는 반드시 단기적으로라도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미 지난 몇 년 동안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이런 이슈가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가 본능적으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이 제약바이오 섹터로 그동안 시장의 관심에서 조금 멀어진 이 제약바이오 섹터로 다시 한번 이 수급이 들어오기 굉장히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 기사가 나왔던 게 주말이었는데 이 주말에 나온 기사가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지만 주말에 뉴스가 나오면 바로 다음날 이 월요일에 장이 시작했을 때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특히 평소에 내가 단타 매매를 주로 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무조건 이 주말 뉴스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특히 그 중에서도 정부 관련한 이런 중요한 이슈가 나왔을 때는 본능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느 쪽으로, 어느 섹터로, 그리고 어느 테마로 수급이 들어올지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미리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먹는 치료제 관련해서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어마어마한 양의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 노출되어 있는 뉴스를 보시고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매 대응을 하지 않는다, 즉 기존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진다 하시는 거는요, 어떻게 보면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방관을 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이 현금 여력이 있으실 때는 이런 관련 섹터에 투자를 하는 게 내가 단타 목적이든 아니면 수익 목적이든 이런 관련 섹터에 돈을 투자하는 게 절대 이 투기적인 매매 행태가 아니다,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런 먹는 치료제 관련해서 특정 키워드가 나왔을 때는 당연히 그 다음 생각이 우리가 어떻게 이어져야 되죠? 이런 치료제 관련 테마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최근에 어떤 치료제 관련주가 시장에 주목을 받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전혀 어렵지가 않죠. 즉 인터넷에 여러분들이 먹는 치료제 혹은 이 치료제 테마주라고만 검색을 하신다고 해도 어떤 뉴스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가 있냐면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날짜를 보시면 삼월 이십팔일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굉장히 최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당시에도 보시면 분명히 이 코로나 치료제 재료로 해서 일동제약이 급등이 나왔었다. 그래서 여기 보신 것처럼 가장 매수세가 많이 몰렸던 종목이 치료제 관련주 중에서도 일동제약이었던 거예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요. 물론 이 경구용 치료제 관련주가 국내에서 신풍제약이라든지 뭐 현대바이오, 한국비엔씨 이런 여러 종목이 있겠지만 가장 최근에 국내 시장에서 주목받았던 게 바로 이 일동제약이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대장주가 될 확률이 가장 높은 게 바로 이 일동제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석적인 매매 패턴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 생각의 흐름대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뉴스가 나오자마자 바로 다음날 우리가 시초가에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냐, 두말할 것도 없이 이 일동제약이라는 거죠. 그만큼 최근에 이슈가 되는 종목이 가장 중요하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잔소리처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여기 보시면 사월 사일에 일동제약이 주가가 실제로 뛰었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물론 경구용 치료제 관련주들이 조금씩 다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일동제약이 유독 가장 크게 이 급등이 나와줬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관련 섹터에서 대장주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고, 그 중에서도 가장 최근에 한번 급등이 나왔던 종목이 다시 한번 대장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삼월 말에 가장 최근에 어떤 종목이 이 치료제 관련 이슈에서 급등이 나왔었는지 이것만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평소에 내가 단타 매매할 종목을 찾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보통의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은 아 그냥 그런가 보다, 먹는 치료제 확대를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랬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 투자자의 관점에서 어떤 섹터로 돈이 흘러들어가는지 혹은 수급이 어디로 단기적으로 몰릴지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이런 뉴스가 중요한 뉴스가 한 번에 나오는데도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바로 이 기사에서 일동제약이라는 예를 들어서 이런 종목을 찾아낸 다음에 선취매를 한 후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주가가 뛰었을 때 내가 단기적인 이 목적을 달성을 했다 그러면 최대한 수익을 내고 매도를 하셔야 된다. 자, 근데 현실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열 명 중에 이 개미 투자자분들 열 명 중에 일곱 명에서 여덟 명은 어떤 매매 방식을 취하시냐면 이 앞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주가가 뛴 다음에 이런 급등했다는 뉴스를 보고 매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비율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급등이 나온 뒤에 따라 들어갔다가는 이후에 바로 다음 날이라든지 혹은 그 다음 주가 됐을 때 주가가 흘러내리면서 전부 다 손실로 이 손절을 하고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요, 앞으로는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되냐면 어떤 정부 관련해서 이슈가 터졌을 때 이 뉴스를 보고 그냥 넘어가지 말고 이 뉴스가 가리키는 정확한 급등을 할 만한 테마주를 찾아내야 된다. 그 중에서도 대장주와 관련 섹터를 약간의 시간만 들여도 찾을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키우셔야 되는 거고, 실제로 이렇게 장중에 급등이 나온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혹은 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을 때 미련 없이 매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보신 것처럼 실제로 사월 사일에 제가 평소처럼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이 일동제약이라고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을 보내드렸었고, 매수 가격은 항상 그랬듯이 시초가, 그리고 매도 가격은 칠만 원에서 칠만 천오백 원 사이에서 매도 가격을 제가 걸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분도 보신 것처럼 원하시는 수익률을 내고 이제 매도를 하셨는데, 제가 항상 노파심에 말씀을 드린 게 있죠. 제가 추천드리는 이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요, 무조건 당일에 매수 매도를 끝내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따로 제가 표시를 해놨죠. 무조건 금요일 매도하세요. 이렇게 제가 따로 문구를 남겨놨는데, 왜 그러냐면 보통 제가 이 추천주를 보내드리면 어떤 분들은 이 당일에 매수 매도를 끝내지 않고 짧게는 이 일에서 삼 일 혹은 이 주에서 삼 주까지 계속해서 홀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수익률을 더 크게 내고 싶어서 이 욕심에 계속해서 보유를 하는 거죠. 자, 근데 제가 매번 영상에서 당부를 드리지만 이 단타라는 건 여러분들 일단 급등을 한번 한 뒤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높은 확률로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는 이런 흐름으로 전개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제가 매번 문자를 보내드릴 때마다 무조건 금일 매도하세요 이렇게 잔소리처럼 계속해서 얘기하는 이유가 당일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그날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 혹은 십 퍼센트를 조금 넘는 이런 수익률을 매일매일 기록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고, 그래야만이 내 계좌를 결국에는 플러스로 전환을 시킬 수가 있다. 왜냐면 보통의 경우에 이 주주분들이 한두 종목에 굉장히 크게 물려있거나 장기간 물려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계좌를 내가 플러스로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는 평소에 꾸준히 단타를 통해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거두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이렇게 보신 것처럼 종목이라고 저에게 매번 문자를 보내주시면서 짧은 기간에도 계속해서 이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을 계속해서 받으시는 분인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이십오 일에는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시고 삼월 삼십일에는 남선알미늄으로 마찬가지로 원하는 수익률을 내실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분처럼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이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종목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렇게 보신 것처럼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그때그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단타 매매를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다시 한번 제가 잔소리처럼 얘기를 하지만 제가 정해드리는 이 매도 가격 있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내외에 이 매도 가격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내가 원하는 수익을 꾸준히 낼 수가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추가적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도 아침 여섯 시 사십삼 분, 그리고 이때도 아침 일곱 시 삼십오 분 이렇게 평소에 오전에 문자를 많이 보내주시지만 바로 이때처럼 새벽 열두 시에 넘어서도 문자를 보내주신 경우도 굉장히 많으세요. 즉 뭐냐면 제가 올리는 이 업로드하는 영상을 모든 분들이 같은 시간대에 보는 게 아니라 어떤 분들은 저녁 혹은 어떤 분들은 새벽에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는 시간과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에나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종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장 시작하기 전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을 그때그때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경우가 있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시간대도 다를 수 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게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지난 뒤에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혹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이 지난 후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간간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언제 보시든지 상관없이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언제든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종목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항상 다음날 장 시작하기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사이에, 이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에이치엠엠의 차트를 한번 볼 텐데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다시 한번 급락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굉장히 불안해하는 상황이죠. 그만큼 이 패닉 장세에서 손절을 고민하는 이런 주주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 몇 달 동안 계속해서 이 에이치엠엠의 영상을 만들면서 주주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의 이 시기가 가장 개인 주주분들이 힘들어하는 시기, 즉 기간 조정이 극심할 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거운 에이치엠엠은 절대 지금 매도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런 시기 때 매도를 하셨다가는 내가 나중에 몇 달 뒤에 돌아봤을 때 내가 가장 저점의 물량을 던졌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실 거예요. 그만큼 후회가 크다는 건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근거를 정확하게 제시를 한다. 그리고 오늘 제가 설명드릴 이 근거는 뭐냐면요, 바로 이 세력의 매집량, 이 구체적으로 세력이 몇 가지 세력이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세력의 매집량이 한마디로 역대급으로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그것도 거래량을 조절하면서 매집을 워낙 많이 해놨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슈팅이 곧바로 나올지 아니면 이후에 조금 더 있다 나올지 확실하진 않지만, 우리가 결과를 먼저 말씀드린다고 했을 때 이 다음에 나오는 이 차 대상승이 엄청나게 크게 나올 거라는 거죠. 자, 왜 그러냐? 일단 이 차트를 제가 좀 더 넓게 보여드리면, 우리가 결국에는 이 세력의 매집량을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평생 주식을 하면서 이 캔들 차트와 아래에 있는 거래량을 보고 이 두 가지만을 보고 매매를 하시기 때문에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세력의 매집을 파악하기 위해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 오비브이 보조지표를 추가를 하셔야 되는데, 바로 이 빨간 선을 말하는 거죠. 그만큼 이 오비브이를 얼마나 쉽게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수가 있냐면, 이 선이 올라가면 세력의 매집량이 늘어나는 거고요. 이 선이 내려가면 세력이 투매를 한다는 거예요. 즉 세력이 투매를 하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들고 있을 필요가 없다. 그리고 반대로 세력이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량을 늘려가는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따라 들어가셔야 된다. 굉장히 일차원적이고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가 편하죠. 자, 근데 지금 현재 보시면 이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 세력의 매집이 역대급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의 이 수치가 제가 선을 그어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그럼 이제 확실하게 구별이 되실 텐데, 이전에 가장 고점을 찍었던 이 전고점이었을 때 세력의 매집량인 이 오비브이 수치가 어디까지 와 있죠? 지금 현재 요 정도까지 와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오히려 주가가 바닥 구간에 와 있는데도 세력의 매집이 어떻게 됐죠?
가장 역대급 고점을 찍고 있다. 이 말은 뭐냐면요, 앞으로 나오게 될 이 이 차 슈팅이 이때가 일 차라고 그러면 이 차 슈팅이 이 전고점을 당연히 돌파를 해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에 이 에이치엠엠 같은 종목은 보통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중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기다리시기만 하면 된다. 절대 서두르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즉 한마디로 이렇게 추가적으로 급락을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불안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왜냐? 주가가 급락이 나오려면 이 세력들도, 여기에 매집이 돼 있는 세력들도 똑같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건데 이렇게 만들지를 않는다. 그래서 한마디로 지금의 이 구간을 절대 깨지지 않을 바닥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이 아래에 나와 있는 알에스아이 보조지표죠. 이게 우리가 매수를 언제 하고 매도를 언제 해야 될지 알려주는 가장 확실한 보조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으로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건 뭐냐면요, 이전에 이 강한 매도 시그널이 나왔을 때 고점을 찍은 걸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 지표가 요 바닥 구간에 와 있죠. 그러면 앞으로 진행이 되는 게 어느 정도 횡보를 해주다가 결국에는 다시 이 시그널을 만들어주는 시기가 온다. 그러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이때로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주주분들이 하루하루 내가 일봉을 보면서 이런 식으로 일봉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불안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바로 이 아래에 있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어떤 식으로 앞으로 매도 시그널이 나오는지 이 부분만 체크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세력의 매집량이 계속해서 늘고 있는지 아니면 최소한 횡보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만 체크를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다가 최악의 경우에 이렇게 세력의 매집이 풀리고 투매가 나오는 이런 상황이 나온다 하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매도를 하셔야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계속해서 매집량이 늘어나는 이런 흐름으로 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무조건 그때그때 물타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혹은 내가 이 종목을 아직 추가적으로 매수하지 않은 분들은, 저점에서 잘 잡으신 분들은 불타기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종가를 기점으로 앞으로 세 가지 방향으로 캔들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당연히 우리가 주주의 입장에서 이 세 가지 방향에 대해서 전부 다 미리 예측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대비를 하는 게 중요한 거고, 캔들 흐름이 어떤 방향으로 나오게 될지 주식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예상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편하게 전부 다 그림으로 정리를 해놨다. 그리고 이게 바로 제가 항상 강조하는 여러분들이 매매에 적용하셔야 되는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죠. 왜냐면 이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는 것 자체가 주식시장에서 내가 마치 답안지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시험을 보는 것과 같은 굉장히 효과가 좋은 매매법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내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수익률은 극대화할 수 있는 정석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시나리오 매매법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특히 평소에 단타 매매 아니면 급등주 매매 자주 하시는 분들은요, 더욱더 이 활용도가 높다. 어찌됐든 제가 이 시나리오 자료, 이번에 최신 업데이트한 이 자료 안에 제가 생각하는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최종 목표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내용도 전부 다 이 안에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제가 직접 만든 이 시나리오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시나리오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확인해서 이번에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참고로 이 시나리오 매매법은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보편화되어 있지 않지만 미국에서는 이미 보편화가 되어 있고, 국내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슈퍼개미라든지 저 같은 프로트레이더 그리고 외인 같은 이런 일부 세력들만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는 개미 투자자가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개미 투자자분들만이라도 제가 드리는 이 시나리오 자료로 직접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을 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료 안에 에이치엠엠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직접 이 시나리오를 제작해야 되는지 이 제작 방법도 전부 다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시나리오라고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단톡방이 있죠. 지금 현재 이 단톡방에 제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평소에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이 들어와 있는데, 제가 영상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이 단톡방에 올려놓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일일이 이 문자를 통해서 종목 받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단톡방 안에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저 혼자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 안에 있는 평소에 이 단타 매매를 즐겨 하시는 모든 이 참여자분들끼리 서로 소통도 하시고 그날그날의 이 주도주에 대해서도 서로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막막하신 분들은 이 안에 들어오셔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 단톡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상업적인 목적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를 포함해서 어떤 분이든 어떤 광고성 그리고 홍보성 이런 글을 남기는 분들은요, 제가 전부 다 강퇴를 하겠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이 엘지엔솔처럼 시장에 이슈가 될 만한 소식이나 아니면 그날그날 코스피라든지 혹은 미국의 나스닥 지수라든지 한마디로 우리가 시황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제가 보는 관점에서의 분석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단순히 이 급등주를 알기 위해서 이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주식에 대한 이 배경 지식을 늘리고 싶으신 모든 분들은요, 제 번호 공일공 오팔이육 사오오육으로 단톡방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해서 이 단톡방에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 주변에도 혹시 이 단타 매매 즐겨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있다고 하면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과 채널 오셔서 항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요 세 가지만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